치료가 빨리 안 되면은 영구적으로 남는 분들도 있으세요. 피부를 말해요.
안녕하세요, 원장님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오늘 주제는 발톱무좀인데요.
네.
발톱무좀의 증상이 어떻게 나타날까요?
발톱무좀의 대표적인 증상이라고 하면은 발톱이 두꺼워지고 발톱 밑에 각질이 많이 생기고 발톱 주위에 피부 염증도 올 수가 있고요. 발톱 색깔도 변할 수가 있고 이런 대표적인 증상들이 있겠습니다.
주로 혹시 걸리는 대상이 따로 있을까요?
대표적인 경우가 남자 군대 가서 군대 가서 군화 같은 것도 통풍도 잘 안 되고 뭐 훈련 나가면은 발 씻기도 어렵고 공동생활 때문에 옮겨가기 때문에 발무좀, 발톱무좀이 많이 걸리고, 그래서 이걸 또 치료를 잘 안 하고 생활하다 보니까 점점 점점 심해져가지고 대부분 이제 이십, 삼십 대 남성분들이 가장 많이 걸리는 것 같고, 어, 여자분들은 이제 젤네일 요즘 많이 하시잖아요. 젤네일을 이제 하고 이제 여름에 잘 지내시다가 가을이 돼서 이제 지우는데, 지우니까 이제 뭔가 색깔도 변해 있고 막 두꺼워져 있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으시거든요. 젤네일이나 발톱을 코팅해버리는 그런 시술들은 피부 주변에 무좀균들이 서식할 만한 환경을 좀 더 조성해줘서 발톱 무좀에 독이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.
발톱무좀이 생활에 불편하지 않다, 뭐 이런 걸 잘 모르겠다, 이렇게 치료 없이 살아도 <laughs> 되는 걸까요?
어, 당연히 안 되고요. 무좀균 때문에 생기는 질환이니까 이제 균들은 옮을 수가 있잖아요. 그리고 발무좀이랑 몸에 생기는 무좀, 이런 균들이랑 동일한 균들이에요. 어, 그래서 그런 무좀 질환들은 서로서로 옮을 수 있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아까 증상의 이제 단계적인 과정은 어떻게 될까요?
색이 좀 변한다든지 뭐 살짝 두꺼워지고 각질이 올라오다가 방치를 하게 되면은 발톱 주위 피부염이라고 염증을 또 만들 수도 있고, 발톱도 두꺼워지고 주변에 피부 염증도 생기니까 발톱 변형이 더욱더 심해져가지고 나중 되면 이제 내성 발톱이라 그러죠. 발톱이 뭐 안으로 파고 들어가다든지 아니면 뭐 발톱이 뭐 빠져버린다든지 손발톱의 변화까지 될 수 있고, 치료가 빨리 안 되면은 영구적으로 손발톱의 변화가 남는 분들도 있으세요.
발톱무좀의 치료 방법으로는 되게 다양한 방법이 진행될 수 있다고 들었는데,
크게 세 가지 정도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당연히 먹는 약이 이제 제일 가장 중요한 치료고 기본인 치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근데 얘네들의 단점은 일단 약을 몇 개월 동안 먹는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. 안 까먹으려고 그래도 이게 몇 개월 동안 꾸준하게 약을 먹는다는 것도 어렵고, 확률은 좀 낮지만 그래도 간에 좀 부담을 주는 경우도 있어서 간이 안 좋다든지 뭐 다른 지병이 있으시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이런 먹는 약을 좀 길게 쓰기에 좀 부담스럽다는 단점, 꾸준하게 중간중간마다 간 수치를 체크해 봐야 된다는 단점, 이런 것들이 좀 있을 수가 있겠고, 가장 흔하게 생각하는 바르는 약, 약국에서 그냥 살 수 있는 뭐 땡케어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이런 애들도 이제 물론 효과가 있을 수 있는데 치료 확률은 매우 낮아요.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제 주블리아라는 약이 몇 년 전에 나와서 지금 되게 많이 쓰고 있는데 먹는 약과 거의 근접할 정도까지는 따라왔다고 뭐 논문은 나와 있고, 주블리아라는 약이 매니큐어를 바르고 위에 발랐을 때 그냥 매니큐어를 지우고 발랐을 때랑 흡수되는데 치료 효과는 거의 비슷하게 난다는 보고도 있어서, 가장 최근에 나온 게 레이저 치료인데 핀포인트 힐러라고 하는 레이저들이고 열로 치료하는 레이저고, 치료 확률은 거의 먹는 약과 어, 비슷하다고 돼 있어요. 그런데 좀 많이 뜨거울 정도까지 치료하는 게 좀 더 치료과를 높일 수 있어서 아프다는 단점이 있겠고, 우리 흔히 얘기하는 오니코 레이저, 아니면 루눌라 레이저 이런 애들이 이제 빛으로 치료하는 레이저들이거든요. 무좀균을 죽이는 효과 더하기 피부에 활성산소 같은 거를 좀 유발시켜가지고 주변 피부 환경을 좀 개선시켜 줄 수가 있거든요. 이런 것들은 발톱 무좀과 주변의 발무좀들까지 같이 치료가 된다는 장점이 있지만 자주 나오셔야 되고, 제 생각에는 pinpoint 레이저보다는 조금 더 치료 확률이 떨어지지 않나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같이 하면서 치료 확률을 최대한 높여주는 그런 방식으로 치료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.
임산부인데 발톱 무좀이 있다.
임산부는 바른 약도 안 되고 먹는 약도 안 되거든요. 임신 등급이 C등급들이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레이저 치료로 넘어가게 되고, 이게 임산부들도 할 수 있다는 레이저 치료의 장점 중에 하나고요. 대신 안 아픈 오니코 레이저나 루눌라 레이저 위주로 권유를 드리고 있습니다.
직장인들이 사실 병원에 자주 들릴 시간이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.
네.
이 경우에는 좀 어떻게 조율이 뭐 가능할까요?
그러니까 먹는 약은 중간에 간 수치 검사 괜찮으면 한 달치 정도 처방을 내드릴 수 있고요. 이제 무좀 레이저 같은 경우에도 이런 pinpoint 힐러 레이저는 한 달에 한 번만 내원하시면 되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 정도 내원해 주시면은 치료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
발톱무좀 치료 병원 선택 시 기준이 좀 있을까요?
선택 기준이라기보다는 일단 이게 발톱 무좀인지 아닌지부터 판단을 잘 해야 되거든요. 거기에다가 발톱 무좀에 대한 경험뿐만 아니라 레이저 치료도 좀 많이 해본 병원을 선택하는 게 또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발톱 무좀 레이저도 아까 말씀 크게 이제 두 가지 분류가 있다고 제가 설명드렸잖아요. 이게 두 개 레이저가 아무래도 치료하는 방법이 좀 다르기 때문에 이 어느 한 가지의 레이저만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두 가지 중에 좀 더 적합한 걸 골라줄 수 있는 병원, 또는 두 가지를 좀 동시에 치료를 해서 치료 확률을 좀 최대한 높여줄 수 있는 병원, 이런 병원들 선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
일상생활 시에 좀 발톱무좀을 예방하는 방법이 뭐 특별히 있을까요?
면양말 잘 신고, 뭐 잘 씻고 잘 말리고, 운동 같은 거 땀 차면은 양말 잘 갈아 신어주고, 그런 기본적인 방법들이 있겠고요. 봄 여름철에 발무좀이 괜찮아도 발무좀 연고를 미리미리 바르시는 거예요. 뭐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? 이러면은 발무좀 균이 좀 조절을 될 수가 있거든요. 미리미리 좀 발무좀 연고를 조금씩 발라주시면은 좀 더 예방 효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발톱까지.